라이젠이 좋다 좋다 하지만 왜 gaming에서 구천칠백 케이가 성능이 더 좋은지. 자, 나도 정확하게 설명하기는 힘든데 그냥 개인적인 느낌을 얘기를 해줄게요. 자, 이거는 이제 latency랑 관련된 거일 것 같긴 한데 제가 확신을 가진 건 아닌데 맞는 것 같아요. 자, 레이턴시, 이거 한글로 뭔가요? 지연 시간입니다. 아, 지연 시간인데 이 지연이가 다들 이거 알죠? 우리 지연이가 그 길면 씨발 짱나죠, 그죠? 자, 인텔 구천칠백 케이에다가 삼천이백을 하잖아요. latency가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아, 오십 정도 나올 거야. 오십 나올까, 오십. 근데 라이젠에다가 그 삼천 뭐 칠백 엑스는 뭐 구백 엑스는 하고 삼천이백을 하잖아요. 그럼 latency가 한 칠십, 한 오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 latency의 구조가 어디, 이런 차이가 어디서 오냐면, 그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얘도 지금 one chip이거든. 아, 아마 저것 때문이겠죠. 그 아닌데, Infinity Fabric이 아닌데 삼천칠백 one chip이죠? 삼천칠백 엑스 one chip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one chip 안에 double chip인가? 일 die 이 씨씨엑스인가? 하여튼 이 그 제가 확답드리기는 힘든데 이 latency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아, one chip인데 사사라고요? 그러면 씨씨엑스 두 개인 거네. 어. 그렇지. 아, 그러면 설명이 되죠, 그죠? 자, one chip인데 사사인 거지, 그지? 자, 뭔 소리냐면, 이게 뭔 소리냐면, 자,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die란 말이에요. Die, 하나의 칩을 die라고 불러요. 근데 요걸 두 개를 쪼개놓은 거죠. 그래서 씨씨엑스라고 부르거든요, 이거 하나를. 그래서 이 씨씨엑스가 일 번이고 이 번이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쪼개요. 여기서 이렇게 또 쪼갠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 네 개를 쓸 때는 이 latency에 대한 페널티가 없어요. 근데 네 개를 넘어가면 latency에 대한 페널티가 생기는 거예요. 요거를 뭘로 연결하고 있다? Infinity Fabric으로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레, 이 중요한 것은, 자, AMD의 숙제가 뭐냐? 지금 현재는 보세요. 지금은 이제 일 칩, 어, 일 칩, 이 씨씨엑스, 팔 코어죠. 근데 요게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일 칩 팔 코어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latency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latency가 차이가 나는 걸 이제 게임에 적용하면 최저 프레임 방어가 덜 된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에이엠디가 공언한 게, 에이엠디가 공언한 게 있어요. 중요한 거는 일 다이 팔 칩일 거예요. 만들어서 latency를 줄이겠다. 이거를 공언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그래가지고 부동 소수점 연산 오십 퍼센트와 아이피씨 향상을 십오 퍼센트를 달성하겠다. 지금 다음 세대 걸 이렇게 하겠다라고 지금 루머가 돌고 있어요. 루머. 그리고 에이엠디는 이때까지 계속 요 부분에 대한 향상을 계속 이루어 왔어요. 그래서 향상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이 정도 퍼센트는 공언한 바는 아닌데 에이엠디가 어쨌든 확실하게 얘기를 하는 것은 에이엠디와알 향상되었다. 근데 그 이거를 인텔과 같은 수준으로 만드는 방법은 역시 이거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요거밖에 없습니다. 요거. 예, 요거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이때까지 왜 이렇게 사용이 자꾸 됐을까? 왜냐면 원가 절감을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생산을 하다가 뭐 제품이 좀 상태가 메롱이야. 그럼 두 개를 죽여. 그럼 이거 뭐가 됩니까? 라이젠 삼천육백, 삼천육백 엑스가 되는 거죠. 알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자, 아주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보죠. 자, 예를 들어서 요게 하나가 더 있다고 치자고. 자, 그럼 이거 뭡니까? 아니지. 이거 뭡니까? 이거 캐시 메모리도 완벽한 해결책은 아닌 거죠. 결과적으로 삼천구백오십 엑스지. 산수를 못하네. 그죠? 예, 뒤에서 있는데 산수를 못하죠. 머리가 굳었습니다. 예, 코어가 열여섯 개인데 어떻게 삼천구백 엑스가 되는지 대단히 유감스럽네요. 그죠? 예, 늙어서 그렇다는군요. 자, 그러면 자, 여기가 불량이 났습니다. 이렇게 날려버리는 거예요? 뭡니까? 삼천구백 엑스죠. 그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또 여기가 불량이 났어. 뭡니까? 삼천칠백 엑스죠. 자, 그리고 또 불량이 났어. 여기 날려버립니다. 뭡니까? 삼천육백이죠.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때까지 에이엠디가 취한 방식이 불량이 남에 따라 코어를 날려버리는 방식을 취했다고. 에이엠디가 레이턴시, 에이엠디가 게임에서 인텔보다 불리한 이유입니다. 방금 그게 방금 그런 거였고요. 그래서 램오버를 하면 레이 지연 시간이, 어, 지연이가 짧아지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AMD가 latency가 램오버를 하면 줄었던 거야. 아, 물론 인텔도 줄어요. 이거는 인텔도 줄은데 그 체감이 AMD가 훨씬 크다. 에. 제목만 다르고 실제로 같은 내용을 설명을 했죠. 에. 자, 그러면 이제 반대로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보죠. 아, 뭘 얘기를 하려고 그랬지? 까먹었다. 아, 까먹었어요. 뭘 얘기를 하려고 그랬더라? 기억이 안 나네. 어, 때로는 그래요. 기억이 잘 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어, 늙어서 그렇다는군요. 하여튼 이런 이유거든요. 음, 아, 여기 설명을 해야 될 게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뭔가 설명을 더 해야 되는데. 어, 씨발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진짜 병신인가? 어, 늙어서 그렇다는군요. 하여튼 AMD가 단가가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고 부, 불량률이 낮은 이유는 이런 이유예요. 결과적으로. 자, 디디알 파이브가 나오면 AMD의 약점이 사라지는 건 아니고 엄청 많이 줄죠. 예. 대신에 디디알 파이브가 나오면 인텔도 존나 좋아요. 예. 자, 하여튼 뭐 그런 거로 보시면 되고, 자, 그럼 다른 측면도 한번 보죠. 예, 작업. 요거는 뭐 부동소수점 연산, 이거랑 아마 관련이 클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게임 시 체감상 무의미해지지 않았어요 아직. 디디알 파이브는 내년에나 되겠지. 아직까지 인텔이 압승이다. 예. 최저 프레임 방어는 인텔이 훨씬 잘 돼요. 디디알 파이브 양산은 내년 초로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초나 중순. 그러니까 작업 같은 경우는 이거랑 사정이 좀 다른 게, 작업 같은 경우는 뭐 좀 전에 말한 뭐 예를 들어서 요런 제품이 있다고 칩시다. 뭐 작업 같은 경우는 사정이 좀 달라요. 작업은 작업은 왜 사정이 다를까? 얘네들이 같이 뭔가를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작업인 경우에는 이 여덟 개가 다른 방향으로 다 같이 그냥 이렇게 일해. 그냥 이렇게 광부 여덟 명이 동시에 일을 알아서 그냥 각자 합니다. 광부 여덟 명이 각자 일을 이렇게 합니다. 그냥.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의미가 별로 없는 거예요. 레이턴시가 길든 짧든. 자, 그래서 이천칠백 엑스는 latency가 삼천칠백 엑스보다, 아, 삼천육백보다 길어요. 높음, 높, 높아요. 근데 실제로 인코딩, 영상 인코딩을 진행하게 되면 이천칠백 엑스가 이깁니다. 자, 이런 거예요. 예, 이런 거예요. 작업에 대한 부분은 깡코어, 깡코어 빨리 깡코. thread가 많이 많을수록 짱입니다.
하여튼 그런 거고, 기본적으로 이제 라이젠하고 인텔이 보이는 근본적 차이는 다 이런 데서 나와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인텔이 지금 뭐 one chip을 포기를 하든가, 아, 원, one chip, one chip을 포기를 하든가 해야 되는데 one chip을 포기할 것 같지가 않아. 라이젠이 가성비가 좋잖아, 솔직히. 예. 그래서 저 latency를 메꾸기 위해서 캐시를 때려 박은 거예요. 캐시를 때려 박으면 latency가 어느 정도는 줄어드니까 실제로 이 세대보다 일 세, 삼 세대가 latency가 훨씬 좋습니다. 아, 좋아요와 구독하기 안 누를 거야. 실화냐. 고맙습니다.